안녕하세요. 엄마의 세컨드 라이프를 준비하는 엄세라입니다. 서울의 자가 한 채, 정년 보장되는 직장, 공무원 남편, 아이 둘. 누가 봐도 안정적으로 보이죠? 그런데 저는 그 집을 2천만 원 손해보고 팔게 생겼습니다. 매일 버티듯 사는 삶 속에서 이게 맞나 싶었어요. 겉으로는 번듯해 보여도 속은 늘 불안했습니다. 2018년 결혼할 때 부모님이 축의금을 저희에게 주셨어요. 갑자기 큰 돈이 생기자 어디에다 투자할지 몰라서 고민을 하다가 친정 근처의 노도강 아파트를 덜컥 계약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개발 호재도 있었고 친숙한 동네에다가 서울 아파트면 무조건 오를 것 같다는 생각에 덜컥 분양권을 계약해버린 거죠. 그런데 완공 후 매도하려던 시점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시장은 잠겨버렸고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회사 편도 10분 거리인 전셋집에서 갑자기 왕복 2시간 반짜리의 자가로 들어가게 되니까 힘들지만 그래도 서울에 집 한 채 있다는 믿음으로 버텼어요. 그러다가 첫 아이가 찾아왔고 저는 육아휴직을 하게 됐습니다. 육아휴직을 하면서 친정 근처다 보니까 부모님의 도움도 받게 됐고 덕분에 연년생으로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왕복 2시간 30분 거리인 회사를 다니면서 육아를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결국 저희는 그 노도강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다시 회사 근처의 집으로 반전세로 옮기게 됐습니다. 매번 노도강 아파트를 매도하고 싶었지만 나 홀로 아파트이다 보니까 쉽사리 매수하겠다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어저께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사실 매도하고 싶었던 마음에 저희가 매매했던 금액보다 500만 원이나 내려서 매물을 내놓았는데 2천만 원이나 손해보고 팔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매일매일 한 푼 한 푼 아끼고 할인받고 부업하고 해서 10,000원, 2만 원 모았는데 2천만 원이 날아간다고 생각하니까 제 인생이 부정당한 느낌이고 자책감과 자괴감이 몰려왔습니다. 사실 처음 부동산에게 전화를 받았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손이 떨리더라고요. 2천만 원이라니. 2천만 원을 모으려면 내가 얼마나 뼈 빠지게 고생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AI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지금 10억 모으기 로드맵을 AI에게 짜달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은 마음은 아프지만 슬퍼할 겨를이 없습니다. 전자책에 집중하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알죠? 전자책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 시스템화도 만들어야 된다는 거. 2천만 원 손해본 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고 어쨌든 10억 모으기를 하려면 그걸 다시 메꿔야 되니까 슬퍼할 겨를이 없다. 얼른 정진하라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사람이잖아요. 그런 감정이 있는 사람인데, 자괴감이 드는 사람인데 눈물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속상하잖아요. 2천만 원. 남편 볼 면목도 없었어요. 제가 하자고 해서 남편은 오케이를 했었고, 그 노도강 쪽으로 이사를 가면서 남편은 편도 33km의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왕복하면서 육아를 함께 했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인데 수익은커녕 마이너스를 보고 팔게 생겼으니 남편에게도 정말 볼 면목이 없었죠. 한동안은 하루 정도는 아무 얘기도 할 수 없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남편이 먼저 손을 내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2천만 원의 손해를 어떻게든 잘 메꿔보겠다 라고 얘기했어요. 왜냐면 저는 블로그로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고 부업으로 마케팅 대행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2천만 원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수익 구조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구조니까 이렇게 살아갈 힘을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과 처음 전화한 날에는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아이들에게도 미안한 마음이었는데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까 다시 회복 탄력성이 생기는지 이렇게 가만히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현실을 받아들이고 다음 스텝이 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차피 직장도 있고 전세 만기까지는 시간이 아직은 조금 남아 있으니까 그때까지 다른 시스템으로 더 수익을 올려볼 계획입니다. 지금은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 advent calendar 만들기, 그리고 전자책 완성, 파티룸 성수기 활용, 매도 정리 같은 작은 목표들을 실행하고 있어요. 작은 안정이 큰 힘이 된다는 거를 요즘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에 제 블로그를 보고 어떤 분께서 인터뷰를 요청해 주셨어요. 본인도 워킹맘인데 워킹맘으로서 열심히 부업을 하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하는 모습이 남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러면서 혹시 인터뷰를 해줄 수 없냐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직은 제가 완벽하게 수익 구조를 안정화시키지는 못했기 때문에 내년 정도에 다시 그런 수익화를 정말 성공하게 된다면 그런 성공 스토리로 다시 인터뷰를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10월 15일 부동산 대책 이후 아무리 노도강 아파트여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바뀌어서 매수 계약이 쉽지 않아 보이는데 매매 약정서 내용을 오늘 중개사와 협의했고 양측 협의가 완료된 이후에 계약금을 입금하게 되면 구청에 가서 허가 신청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번잡스럽습니다. 일도 안 오른 노도강 아파트에 이렇게 번잡스러운 정책이라니. 조금 더 기다렸다가 팔까도 했지만 지금 세입자의 전세 만기가 돌아오면 자금이 묶일까 두려워 그냥 눈물을 많이 머금고 손해보고 팔려고 합니다. 5년 전, 6년 전, 7년 전 그때의 동일한 가격으로 현재 회사 근처에 있는 아파트를 샀더라면 지금 수억의 차익을 냈겠지만 저는 2천만 원의 손해를 보고 팔게 됐습니다. 부동산 입지라는 사실을 크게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물론 노도강 아파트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저는 나홀로 아파트에 역세권도 아닌 그리고 입지적으로 정말 안 좋았던 곳이라 마이너스가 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천만 원 손해 난 거는 손해 난 거고 뭔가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이 있는데. 더 열심히 살아봐야겠죠. 이번 경험에서 얻은 교훈은 세 가지입니다. 나홀로 아파트는 건들지 말자. 돈이 있다고 아무 곳에나 투자하지 말자. 그리고 인생은 길다. 실패가 있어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 라는 것이었어요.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에 정말 미안하다며 내년에는 이 2천만 원 손해 복구하고 27년 초에는 무조건 아파트를 내가 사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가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파트 사실 때 아무거나 사지 마시고 돈 있다고 아무데나 투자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